네, 오늘도 새벽에 또 주의 말씀이 있고 또 기도가 있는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주의 뜻하신 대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과 아, 친밀한 관계로 살고 계십니까? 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 마음이 통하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대하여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일을 나도 슬퍼하는 것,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 나도 좋아서 그 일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나도 싫으니 멀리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과 그렇게 마음이 하나 되는 친밀함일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언급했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진 또 보여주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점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정과 자기의 심정을 동일시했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런 친밀함과 그런 소통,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느끼는 것, 그것은 너무나 큰 은혜이면서 영광이지만 또 다른 한편 그것은 너무나 큰 아픔이고 괴로움이기도 했습니다. 영광이지만 괴로움의 무게가 있고 괴롭지만 그 영광의 길을 가는 것, 바로 그것이 예언자 또 사명자의 삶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토록 하나님과 그 심정을 동일시하면서 아픔과 괴로움을 갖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신 이 세상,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그래서 그들에게 닥칠 심판과 멸망을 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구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어제 읽었던 것처럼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의 선지자로 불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그 아픈 심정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터져 나온 것, 바로 그것입니다.
결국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과 함께 이 심판받을 유다 백성들을 바라보며 괴로운 심정을 토해내고 급기야 그 고통과 그 애환을 애곡하는 울음꾼들, 곡하는 사람들, 옛날에 우리 장례, 장례 치를 때에도 초상집에서도 그 곡하는 사람을 써서 함께 울어주고 하게 했는데, 지금 이 예레미야가 그 고통과 애환을 가지고 애곡하는 이 울음꾼들을 불러 노래하게 합니다. 그 노래하는 내용이 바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내용이에요. 이십일 절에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즉 거리에서는 어린아이들이 사정없이 죽어가고 장터에서는 젊은이들이 다 죽어가는 그런 슬픈 일들을 이제 보게 될 것이다. 그걸 보면서 눈물 흘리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사람 시체가 들판에 마치 거름더미처럼 널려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즉 추수하고 난 뒤에 아직 거두어 가지 않은 곡식단들이 그 들판에 그대로 널브러져 있는 것과 같이 그렇게 시체들이 널려 있는 그것을 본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것을 바라보면서 함께 울고 슬퍼하며 안타깝게 여기는 것이 바로 이 예레미야의 심정인 겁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갈수록 눈물이 점점 없어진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생각해보면 우리는 내 문제 때문에는 여전히 괴로워하고 눈물을 흘리고는 합니다. 내가 힘들고 내가 아프고 내가 괴롭고 내 집안에 어려운 일 생긴 것, 그런 것 때문에는 탄식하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기도도 하면서도 과연 나는 하나님의 아파하시는 심정을 헤아리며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살고 있을까? 이 새벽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 문제 때문에는 그렇게 울고 내 문제 때문에는 그렇게 속상해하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또 우리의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눈물 흘리시는 것처럼 나도 그렇게 눈물을 흘리는 일은 얼마나 과연 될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아프게 여기시는, 슬퍼하시는 그 사람들과 세상의 일로 나는 얼마나 안타깝게 눈물을 흘리고 있을까?
우리는 어쩌면 늘 하나님의 마음보다 그저 내 감정, 하나님의 일보다는 그저 내 바쁜 일에만 관심을 온통 쏟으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자주 불렀던 찬양의 가사를 이 새벽에 한번 다시 마음에 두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가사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여러분, 바로 이처럼 우리 주님과 그 마음을 같이 하고 그 마음을 통하는 자, 바로 그가 사명자이고 바로 하나님은 지금 그 시대에 그와 같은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 하늘빛 광성교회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어렵지만 그러나 이 교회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그토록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모으고 있는데 결국 어떤 교회 될 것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눈물 흘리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도 함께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바로 예레미야의 심정으로 서 있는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늘 마음을 같이 할 줄 아는, 그래서 주님의 눈물이 나를 통하여서 쏟아져 나오는 그렇게 주님과 마음을 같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과 그 감정이 통하는 이 친밀함이란 결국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바로 그 점을 선포하는데요. 여기에 바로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또 여러분들은 삶에 무엇을 목표로 삼으며 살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지혜, 용맹, 부자의 부함 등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와 이 시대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돈, 힘, 명성, 부와 힘, 지혜, 예, 그거 추구하며 삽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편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의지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정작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돈이 있어 편안해지면 하나님께로부터 떠나려 하고, 힘이나 권력이 생기면 야, 하나님 없이도 내 힘만 가지고 얼마든지 살 수 있겠네, 하나님 떠나고, 자기가 똑똑해서 배운 것이 많고 지혜가 있다고 여겨지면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겠네, 하나님 필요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즉 지금 이십삼 절에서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의 악한 이 본성은 그것 의지하느라, 그것 쫓아다니느라 정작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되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유다 백성들이 그런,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오늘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예레미야가 분명히 말합니다. 이 모두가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뭘 자랑하며 살고 있을까요? 나는 무엇 자랑거리로 삼아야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이십사 절 말씀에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자랑하려면 이런 것 가지고 자랑해라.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 즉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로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란 우리가 헤세드라고 말하는 거 들어보셨죠? 예, 헤세드, 바로 그것입니다. 인애함, 즉 하나님께서 사람들에 대하여 그저 일방적으로 변함없이 한결같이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 그 자비, 바로 그 은혜, 바로 그것이 여기서 나오는 사랑 헤세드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정의라고 되어 있는 것은 우리말로 공평하다라는 말로도 할 수 있겠는데 소위 미슈팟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말은 어떤 것을 판결할 때, 어떤 것을 결정지을 때 올바르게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올바르심, 하나님의 그 정의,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나오는 공의라고 하는 것은 쯔다카. 우리가 아이들 여름 때 한 번씩 이렇게 쯔다카 헌금 뭐 이런 이름을 붙여서 하기도 했었는데, 이 쯔다카, 즉 사람들을 올바르게 돕고 사람들을 살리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즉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세 가지, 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 헤세드, 미슈판, 쯔다카, 이 세 가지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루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우리가 자랑해야 하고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 말은 우리도 그 하나님의 그 모습들을 배워가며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랑거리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백성으로 산다는 것, 그것은 세상이 자랑으로 삼는 지혜와 용기와 부함, 그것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인 바로 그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날마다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토록 추구하는 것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나를 정말 살게 하는 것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국가, 이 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 역시도 정치, 군사력, 경제력 이런 것들로만 국가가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방법, 사랑의 방법, 정의의 방법, 공의의 방법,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때 그 나라가 살고 사회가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믿는 사람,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이와 같은 것들을 자랑거리로 여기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사랑으로, 정의로, 공의로 매 순간마다 살아가는 그 삶의 실천이 의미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고 그것이 한 개인을, 가정을, 교회를, 사회를, 이 나라를 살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날마다, 날마다 두 가지의 삶의 방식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바로 그 돈과 힘과 명성과 부와 힘을 자랑하면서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 중심, 자기 소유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 결국 이런 삶은 자랑하지 말라고 했던 그것들, 지혜와 힘과 부를 또다시 추구하고 자랑하는 인생으로 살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삶의 방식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이 신실함과 정의로움, 공의로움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위해서 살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 위해서 살아가는 것인데, 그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있지 않으면 결국 그 모습은 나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저 내 것, 내 중심, 내 감정, 나의 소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세상은요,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나 중심으로 살게 합니다. 나를 개발해라, 자아를 확장해라, 자아를 시, 실현해라, 너의 꿈을 성취해라, 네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어라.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가르칩니다. 때로는 우리 믿는 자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너 위해서 살라고, 너 위해서 살라고. 여러분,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자기 목숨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면 자기 목숨 위하여 복숨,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자기 것, 자기 위하여서 살면 그거 잃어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우리 주님 위하여, 주의 복음 위하여, 그리고 주님께서 그토록 바라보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살면 내 생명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하여 선포하신 대로 우리가 이제까지 헛된 것 자랑하였거든 그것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 배워 따라 사는 것 자랑할 줄 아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